오늘은 좀 내가 정서적으로 많이 우울하다거나 좀 슬픔이 있다거나 이제 정서적으로 많이 처져 있어서 좀 뭔가 명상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정서적인 방법을, 정서적인 건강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추천해드리는 그런 명상타로 같은 개념의 타로 카드를 한번 볼 거고요. 우선은 1번에서 4번까지로 추천을 드릴 건데, 이제 기본적인 타로 카드에서 나오는 4가지 원소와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정서적으로 좀 건강하고 편안해질지에 대한 방법론적인 것까지 카드로 뽑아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나오는 내용들은 거의 웬만하면은 사실상 자기한테 좀 해당이 된다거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풀어드리긴 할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오늘은 이제 명상타로의 한 일환으로서 내가 정서적으로 좀 위안받고 나의 정서적인 정신적인 건강이 조금 더 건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당연히 1번부터 4번까지 골랐다라고 했을 때 좋은 거는 없죠. 나쁜 것도 없어요. 그냥 자신의 상태와 자신에게 지금 필요한 거가 투영돼서 카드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누구든지 정서적으로 건강해지지 않을 수 있잖아요. 또 그럴 때가 있고요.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많이 못 가고, 운동 좋아하시던 분들도 운동도 못하고 여러 가지 제약들이 많고, 또 일적인 거에서는 이제 사실 일이 좀 없어지거나 굉장히 좀 많이 어려워지거나 해서 우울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불평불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뭔가 좀 도움 될 만한 내용들 알려드릴게요. 1번부터 4번까지 차례대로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1번 뽑으신 분들은 굉장히 정서적인, 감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발달한 걸로 나오세요. 우선 자기 감정 부분, 기분 부분을 상당히 좀 많이 위로를 해주셔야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나온 카드들 중에서는 가장 감정적인 up down이 좀 심하신 타입으로 나오시고요. 아, 이런 분들은 당연히 다른 사람한테 위로받을 수 있으면 좋은 거는 맞는데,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칭찬받고 예쁨 받고 좋은 소리 듣는 거를 어디 가서 갑자기 좀 해줘 봐봐 할 수는 없잖아요. 보통 분들은 이제 자신을 사랑하는, 또 자신이 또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들을 외부로부터 많이 찾는데, 보통 마음 공부라든가 정서적인 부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철학서적들 보면 기본 중에 기본이죠. 자기가 자기를 예뻐해주고 자기가 자기를 사랑해주는 거거든요. 별거 아닌 방법이긴 한데 옛날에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은근히 이거 굉장히 울컥하게 눈물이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공책을 하나 준비해서 자기 이름을 쓰고요. 은정이면 은정이, 미정이면 미정이, 그리고 미정아 사랑한다, 미정아 뭐뭐뭐뭐 해서 난 너의 어떤 부분들이 고마워. 그리고 이러이러한 것들 부분에 대해서 미정아 미안해. 되게 유명한 명상법 중에 하나거든요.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말해주는 거. 일종의 이제 뭐 주기도문 마치 외우듯이 하루에 한 번씩 해보면 어때요? 내가 난 뭐 이뻐해갖고 손해볼 거 없고, 당연히 안 해보던 분들은 굉장히 좀 쑥스러울 수도 있고요. 감정적으로 굉장히 울컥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울컥하는 게 많을수록 자기가 그만큼 자기 많이 안 예뻐해줬다는 뜻이거든요. 다른 거 없이 감정을 예뻐해주는 거, 사랑해주는 거, 애정을 내가 나한테 보여주고 표현하는 거. 그러니까 글로 쓰고 말로 한번 읽고 한번 해볼까요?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현실주의자 기질이 다분하대요. 누가 입 바른 소리로 칭찬하면 그거 그렇게 크게 귀담아 듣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좋게 말하자면 과학적이라든가 뭐 좀 뭔가 박사님이 추천해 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은근히 좀 자기가 잘 모르겠는 부분들은 잘 안 믿는 부분들, 뭐 그럴 수 있죠. 뭐 여튼간에 뭐 다른 식으로 표현하자면 현실주의자 기질이 굉장히 강하대요. 뭔가 위로가 되려면은, 기분이 전환이 되려면은, 정서적으로 좀 행복해지는 거를 하려면은 2번 뽑으신 분들은 우선 물질적인 거에서 먼저 자신에게 보여줘야 된대요. 방법은 물질 들여서 나를 체인지 시켜주고 기분 전환을 시켜주는 거니까 가장 가깝게 자주 쓰시는 물건들을 좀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제일 흔하게 큰 돈 안 들이면서 하는 거는 속옷이 될 수 있고요. 자주 입는 거, 베개, 이불, 침구라고 하죠. 자주 쓰는 거를 좀 바꿔주세요. 내가 나를 위하는데 기분이 좀 전환되고 기운이 나게끔 하는데 보여지는 것 중에서 내가 가장 자주 쓰는 거, 매일 보는 것들을 한번 바꿔주는 거예요. 좀 여유가 되시면 조금이라도 좋은 걸로 해주면 좋겠죠. 좀 부드럽고 <laughs> 좀 예쁘고 한 속옷을 사서 좀 입고, 오래 쓰던 베개보 갖다 버리고 한번 바꿔주고, 집에서 목 늘어난 티셔츠 혹시 홈패션으로 입나요? 자기 위로로 이참에 좀 집에서 입는 거 좀 예쁘장한 잠옷 한 벌 사서 입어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눈에 보여지고 내가 자주 쓰고 만져지는 친숙한 물질적인 것을 보상해 줄 때 내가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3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생각 사인이 많이 나오는데요. 생각이 많은데 생각을 좀 줄여라. 생각을 단순하게 해라. 말이 좋지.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그렇게 금방 될 거면 마음 수행 같은 거 오래 한 사람이게요? 도 좀 오래 한 사람이게요? 생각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어떤 식이냐면, 남들이 이렇게 하나 보고 한 개 생각할 때 자기는 두 개, 세 개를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행동을 어떤 걸 했을 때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걔가 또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걔가 표정 보니까 이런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굉장히 좀 컴퓨터가 빠르게 돌아가는 식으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타입으로 나오시거든요. 생각이 많은데 그게 머리를 복잡하게 하거나 자기의 기분을 다운시키는데 작용을 하거든요. 막 기쁘고 좋은 생각만 하루 종일 하는 사람 있나요? <laughs> 조증 가면 있으려나? 그래서 이 생각의 고리를 끊는 거는 뭘 하시면 좋냐면요. 단순 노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가 복잡해져. 막 기분이 우울해지는데 막 내가 생각해도 쓸데없는 생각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이 3번 뽑은 분들. 그런 분들은 단순 노동이니까 사실은 무슨 농사 이런 거 도우러 시골 같은 데 가갖고 그 자원봉사로 좀 풀 좀 베고 잔디 뽑고 그런 거 좀 하셔도 좋고요. 자원봉사도 괜찮고요. 그런 것까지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제일 첫 번째 좋은 거는 목욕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물건을 좀 정리를 하시면 좋아요. 근데 너무 복잡한 거 하시면 안 돼요. 머리 많이 쓰는 거 말고 단순한 거. 옷 훅 다 꺼내갖고 옷 막 개고 종일 옷 막 개는 거야. 머리가 너무 복잡해. 난 좀 쉬어야 돼. 근데 마음을 다잡고 생각을 끊어야지, 생각을 쉬어야지 안 되니까 몸을 움직이는 거야. 근데 몸을 움직이는데 뭘 또 좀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프랑스어 공부하고 중국어 공부하고 뭐 필요하시면 하지만 그거보다는 굉장히 단순한 육체 노동을 통해서 생각이 끊어지는 상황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옷을 갠다든가 때를 <laughs> 민다든가 오랜만에 막 팩을 막 해준다든가 뭔가 단순한 거 좀 해주시면 좋고요. 방 닦는 것도 엄청 좋아요. 물건 닦는 것도 좋아요. 오랜만에 뭐 있는 거 싹 털어가지고 서랍장 털어가지고 싹싹싹싹 물티슈로 막 닦아댄다든가. 생각의 고리를 끊는 건 단순 노동으로 좀 해보시면 어떨까? 근데 생각 많으신 분들이 특징이 좋게 말하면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한 번에 생각이 막 여러 개가 돌아가는 걸 어떡해. 근데 그 휴지를 탁 끊어주는 방법 중에는 단순 노동이 있어요. 그 정도 한번 적용해 보신다면 나쁘지 않겠고요. 4번 뽑으신 분들은요, 가장 에너제틱하게 나와요. 에너제틱. 근데 지금 요즘에 뭐 그렇잖아. 코로나 상황인데 이 에너제틱을 뭘로 풀어야 돼? 그러면 그나마 제일 건강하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 산책 추천드릴게요. 정처 없이 그냥 걸어보세요. 근처 가까운데 공원, 뭐 산등성. 근데 마음을 치유하고 내가 정서적인 부분에서 힐링이 되는 나를 위한 일종의 약간 명상 같은 행위라고 한다라고 할 때는 쇼핑몰 돌아다니시는 게 아니고요. 웬만하면 나무가 있는 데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숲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한강. 서울에서 찾아보면 많잖아요. 우리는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사방팔방이 산이니까. 그래서 좀 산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무가 있는 곳에서 몸을 움직이는, 걷는 거를 좀 해서 에너지가 좀 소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에너지를 그냥 이렇게 풀도 만지고 풀 냄새도 좀 맡고 걷고, 뭐 했어? 한 두세 시간 돌아다녔어. 뭐 그 정도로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걷는 거예요. 이거는 정신과에서도 많이 추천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이 걷다 보면 조금 머릿속이 정리가 된다든가 또 이렇게 몸에 쓰고 싶어하는 에너지와 기력을 발산하는 건전하고 좋은 행위니까. 근데 포인트는 기왕이면 풀이 있는 곳으로, 나무가 있는 곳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네요. 1번부터 4번까지 되게 간단하면서 이렇게 자신을 힐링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봤고요. 많이 어렵지 않고 돈 드는 거 아니고 어떻게 위로가 될 만한 방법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명상이라는 게 대단한 거 아니거든요. 꼭 앉아서 뭐 이렇게 꼭 이렇게 해야지만 명상 아니에요. 자기에 대해서 통찰해 보고 자기 마음을 헤아려 보고 자기 생각을 곰곰하게 한번 들여다보고 그런 행위들 다 명상이에요. 꼭 그럴듯한 거에만 명상이라고 붙일 필요는 없으니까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힐링하는 그런 나만의 미니 명상 한번 해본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릴게요.